어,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리 십일 강을 진행합니다. 저 오늘은 좀 문장이 길기 때문에 좀 글씨가 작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그 텍스트로 나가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서 자는 이제 공자님이죠. 공자님이 to say 이제 말씀하셨는데 누구한테 얘기했냐면 요 안연이라고 그러죠. 이건 인명이죠. 이것도 뭐 말하다죠. 그러니까 공자님이 안연에게 뭐라 말씀하셨냐면 용지즉행 그랬어요. 이 용은 to use인데 이게 이제 말이 빠졌는데 이거는 이제 에, 나라에서, 응? 국가란 얘기겠죠. 국가. 국가가 나를 쓰면 이런 얘기예요. 나를 쓰면 이건 뭐 then이니까 나를 쓰면 이건 이제 go 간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관청으로 간다 이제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사지는 버리다예요. discard. 그죠? 이게 뭐냐면은 이거에 이제 대응, 어, 대립되는 말인데 관청에서 등용하면 가고 관청에서 나를 뭐 버린다, 이제 안 쓴다 그러면, 그러면 이 장은 어디 어디에 숨다 이런 얘기니까 이거는 아마 뭐 초야에 묻혀 있다든가 하여튼 관청이 아닌데 숨어 지내는 거를 이제 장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이 you는 오로지죠. only 오로지 아, 여, 어, 이가 돼 있으니까 이거는 you and me죠. You and me. You and me. 너와 나. 여기서 너는 누구겠어요? 안연이겠죠? 오로지 너와 나만. 여기, 여기서 이 저 유시는 there are로 보면 돼요. 뭐뭐다, 뭐뭐이시다. 이거는 이제 어조사고, 그러니까 오로지 너와만이 그렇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거에 맞는 사람이죠. 너와 나만이 나라에서 쓰면 관청으로 그 입거를 하는 거고 버리면 초야에 묻혀서 숨어 지낸다. 근데 그런 거는 너와 나만이 할 수 있는 거다. 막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자로가 또 이제 물어봐, 자로가 또 물어보기를, 여기서 자는 이제 공자님이에요. 공자님. 공자님이 여기서 행은, 에, 뭐 가, 여기서는 이제 가다의 뜻은 아니고 여기서는 to command로 보셔야 돼요. 지휘하다. command. 그 다음에 요 삼군이 나왔는데 요거를 일 번으로 할까요? 일 번 그러면 이 삼군이 무슨 말이냐면 육해공군 그런 말이 아니라 만 이천오백 명이 일 군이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그래서 곱하기 삼 하면 이게 삼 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대국의 이제 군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삼 군이 많은 군대이죠. 많은 군대를 통솔하실 때, 하실 때 수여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누구란 얘기고 이거는 with니까 누구와 함께 가시겠습니까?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막 이런 말이죠, 이게. 그랬더니 공자님이 자왈 말씀하시기를 폭호빙하 나왔는데 여기서 폭은 이게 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에, to 어, 뭐라 그럴까요? To strike, 그죠? To strike by hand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손으로 때려잡다 이런 얘기예요. 무기를 안 갖고 에, 손으로 때려잡다. 이 호는 당연히 tiger죠. Tiger. 그 다음에 이 빙은 또 뭐냐면 이것도 칸이 모자라서 그런데 이, 이, 이거를 이 번으로 하면 이 빙은 이 빙은 뭐냐면 이 빙은 to wade인데 강을 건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건너는 게 아니라 without a boat. 그러니까 배 없이 건너는 거예요. 강, 강을 배 없이 건너는 거예요. 이거는 무기 없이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고 이거는 강을 뭐죠? 배를 안 타고 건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굉장히 무모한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호랑이를 잡으려면 무기가 있어야 되고 강을 걸러, 건너려면 배가 있어야 되는데 무기도 없고 맨손으로 때려잡고 배도 없이 그냥 뭐 수영을 했겠죠. 그런 식으로 가는 무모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무회자, 이제 이거에 연결되는 말인데 죽을지도 모르는, 응? 죽을지도 모르, 죽을지도 모르는데 무회자, 이건 뭐 no 회, to regret. 응? 이렇게 위험한 상황인데도 죽을지도 모르는데 후회도 안 하는 사람, 그런 무모한 사람과는 오불여야. 그래서 오는 이건 당연히 공자님이 본인을 얘기하는 거죠. 나는 불여니까 함께 가지 않겠다. Not to be with죠. Not to be with. 야는 뭐 이건 어조사고, 그 다음에 필야는 합해서 반드시 definitely예요. Definitely. 요 임은 이건 to face예요. 뭐뭐를 보다 이게 뭐뭐를 직면하다 face. 여기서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에, 뭐 affair라 볼 수도 있고 thing이라 볼 수도 있는데 affair, thing이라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위험한 일로 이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어떤 위험한 일을 직면했을 때는 요 구는 두려워하다예요. To dread, D R E A D, 두려워하다. 그러니까 일을 어떤 새로운 일이라든가 위험한 일을 어, 직면했을 때는 반드시 두려워할 줄 알고 또 호, 이건 좋아하다죠. To like. 그 다음에 이 에, 모는 뭐 이건 뭐 계획하다 이런 뜻도 되지만 promote, 뭐를 모사하다, 어? 뭐를 모사하다. 그 다음에 이가 나왔죠. And 여기서 성은 뭐뭐를 이룩하다는 얘기니까 accomplish로 봐야 돼요.
이건 뭐 a man이겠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는 이런 무모한 사람과는 나는 같이 안 하겠다. 여기서 말은 빠졌는데 내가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반드시 에, 새로운 일이라든가 위험한 일을 직면해서는 반드시 두려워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어, 어떤 계획을 잘 어, 짜는 걸 좋아해서 그거를 실질적으로 에, accomplish, 이룩하는 사람을 내가, 내가 좋아서 같이 있고 싶어하는 사람이지 이렇게 무모한 사람은 나는 별로 안 좋아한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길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공자님이 말씀, 안연에게 말씀하시기를 에, 관청에서 나를 쓰면 나는 관청으로 갈 것이고 관청에서 나를 쓰지 않으면 나는 초야에 묻혀 숨어 지내겠다. 근데 이러한 어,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너와 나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로가 또 어, 말하기를 공자님께서 많은 군사를 지휘하실 때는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무모하게 맨손으로 호랑이를 잡는다든가 배 없이 강을 건너는 그런 무모한 사람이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후회를 안 하는 그런 사람과는 같이 하고 싶지 않다. 같이 하지 않겠다. 내가 반드시 같이 하고, 내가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은 반드시 어, 일을 직면했을 때 반드시 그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며 또한 새로운 계획을 짜는 걸 좋아해서 그런 계획에 입각해서 어, 결과를 어, 이룩할 수 있는 사람을 나는 함께 하겠다. 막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문장이 좀 긴데 어, 구문적으로는 뭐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십일 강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십이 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